네, 안녕하세요. 명석엔트 Grand Dripster.
저 Drizzle입니다.
아하하. 어딜 봐, 임마. 네, 같은 방에서 하고 있었어요.
슬쩍.
아이씨, 보면 안 돼! 치사하게 보다니, 감히.
잠깐만. 어, 확실히 정용 써.
야, 우리 태그 듀얼 하자, 이거. 끝나고. 아, 뭐야, 정룡이야? 와, 사기다.
뭐가?
너 이럴 거야? 정룡을 쓰다니.
왜 그래?
이렇게 배신감을 느낀 적은 처음이야. 뭐야?
정, <laughs> 어.
아, 정룡 아니구나.
내가 그 정도로 나쁜 놈은 아니야.
정룡 넣은 거구나. 그래. 정룡을 넣은, 아니야. 정룡을 넣은 건 수치야, 임마.
그냥 다 불타입이라서 는 것뿐이야.
<laughs> 이 새끼가. 그냥, 그러면 뭐야. 그냥 드래곤 몬스터하고, 드래곤 덱 만든다고. 그냥 드래곤 타입이라서 넣은 것뿐이야. 그러면 되지, 이 새끼야.
그게 뭐.
아, 미안해, 내가.
뭐해?
뭐야. 어? 죄송합니다.
장애인 짓을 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어이, 나의 장애가 있어요.
감히 장애인을 모욕하다니. 용서할 수 없어.
네, 죄송합니다.
당장 사과해.
죄송해요. 뭐를 해야 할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저거 정룡 때문에 짜증나 죽겠네. 정룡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요? 아, 정룡을 처리한 방법이 딱 하나 있다.
처리하지 말아줘.
아니야.
정령을 정령 처리해야겠어? <laughs> 죄송합니다.
죽을래요?
죄송합니다.
가라! 가라! 블랙 페더! 흑창의 블래스트!
형, 그 형이랑 같이 사는 군대 형 있잖아.
왜? 군대?
어, 군대 다니는 형. 그 형이 언제 오니? 지금 픽업하러 온다는데? 어떡할 거야?
아, 지금 픽업하러 온대?
아니, 지금이 아니라 언제 올 거냐고.
아이씨, 그거 할 거 그냥. 괜히 꼼수 부리다가.
이게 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오라 그럴까?
어? 어, 그래. 지금 오라 그래. 아니, 뭐야.
어, 오, 내 정룡. 뭐야?
정말 네 손으로 들어갔잖아.
아, 그렇구나.
아, 지금 뭐 만약 20분 후에 정도에 오라 그래.
아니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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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예, 제가 좀 잘 실수를 한 것 같군요. 제가 저 하나 배우고 갑니다. 이렇게 제가 좀 하나를 배우고 갑니다. 이걸 발동했어야 되는데, 아이고, 버닝 너클러죠. 파괴 내성을 가지고 있는 카드죠. 하, 저거
이거. 와, 정룡 좋다. 정룡 좋아요.
새끼가. 아, 야, 이거 진짜 낭비했다. 아, 저거 그리고 다음 턴에 또 소환할 거 아니야. 야, 정용 때문에 뭐 어쩌지 못하겠어. 정용 빼, 임마. 사기다.
괜찮아. 가젤 펀치!
<laughs> 이 새끼. 가라. 나요. 가라. 푸른 하이면 슈라.
공격력 올리겠지 뭐.
가라. 카르트 펀치.
얼마나 올라가는 거야?
1400.
1400? 그럼 얼마지?
잠깐만, 너 있어 혹시 그거? 어, 있네?
어허.
젠장.
1400?
2200 쌤쌤이네. 씨, 안돼.
얍. 아, 아니다. 하고, 하나 더 해야지. 가젤 펀치!
나 맞아. 하나 더 있어, 손에. 카르트. 카르트 하나 더 있어. 카르트 하나 더 있어, 있다고, 임마. 너 그럴 거야?
괜찮아, 내 목적은 그게 아니야.
젠장.
버려 그냥. 공격이 더 올라가거든.
아야, 나 졌어. 못 이겨.
두려운가?
아, 나 몰라, 엄마.
두려운가? 정령 또 소환할 수 있지.
아, 나 정용 때문에.
정령 볼래?
야, 오케이. GG.
아. 왜 프로답지 않게 그래?
아가 아니라, 이씨. 아가가 아니라 이 정용을 쓰면 어떡해.
죽어 좀. 죽을 땐 죽어.
정용을 쓰면 어떡해.
죽을 때 죽으라고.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 멋있는 거 보여줄게.
이건 듀얼이 아니야. 정용을 쓰는 건 듀얼이 아니야.
멋있는 거 보여줄게.
이게 뭐야? Rank Up 매진 Barbarian Force? 뭐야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카드인데 효과는 못 썼네. 그 대신 얘로 죽여줄게. 괜찮아 형. 힘내.
됐어, 끝났어.
아니야. 프로답지 않게. 공격. 가젤 펀치!
야, 꺼져. 아이씨. 아, Solid Vision이 진짜 통증을 줬어.
좋은 매치였다.
<laughs> 옆구리가 아파. 아, 네. 뭐 이상 뭐 Grand 립스였을까나요?
더 틀려.